진짜 왔네. 바람 맞은 줄 알고 열받아서 그림이나 사가려고 했는데. 요즘 힘들다며? 선거자금 딸려서 절절 맨다는 소문이 돌던데. 진짜야? 내가 줄게. 내 돈으로 오경숙 시장 만들어봐. 웬만한 돈줄 잡아서는 엄마랑 상대도 안 될 거고, 엄한 돈 받았다가 오경숙 이미지만 다칠 거고. 요새 내가 엄마 옆에 붙어 다니면서 돌아가는 꼴을 좀 봤는데 백재민이 시장 되면 안 되겠더라. 걔가 시장 되면 엄마 약 좀 틀어지고 면세점부터 우리 집안까지 제멋대로 갖고 놀 게 뻔한데 눈 뜨고 코 베일 순 없잖아. 엄마랑 채령이는 자기들이 간택간 애니까 이런 생각 못 할 거고, 나라도 정신 차리고 장녀 노릇 해야지. 생각 바뀌면 연락해.